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사십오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사십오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칠십이 쪽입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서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니 그때에 그와 함께한 다른 사람이 없었더라. 요셉이 큰 소리로 우니 애굽 사람에게 들리며 바로의 궁중에 들리더라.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 계시나, 계시니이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이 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오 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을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아멘.
오늘 대림절 세 번째 주일입니다. 우리 평강의 왕으로 오신 우리 주님을 찬양하며 요셉의 섭리신앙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자, 섭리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일반 섭리와 특별 섭리가 있습니다. 일반 섭리를 다른 말로 일반 은총이라 부르고, 특별 은총은 어, 특별 섭리, 이렇게 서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아, 일반 섭리라고 하는 것은 누구나가 다 누리는 은혜를 이야기합니다. 태양의 따스함과 이 봄비의 은총은 삼라만상 누구나가 다 함께 누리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특별 섭리, 특별 은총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누리는 은혜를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구약에 예언된 모든 말씀은 나에 대한 기록이다. 나에 대한 말씀이다.
예수님께서 동정녀에게 탄생하실 것을 예언하셨기 때문에 동정녀를 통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나사렛 사람이 될 것이라고 하는 예언의 말씀이 있었기에 예수님께서는 나사렛에서 생활하셨습니다. 다윗의 자손이라 한 것이기 때문에 그 혈통, 그 가문을 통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나귀 새끼를 탈 것이라고 하는 스가랴서의 예언서가 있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은 예루살렘 입성하실 때 나귀 새끼를 타셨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예언처럼 내가 십자가 고난을 당하게 될 것이다, 이런 예언의 말씀을 성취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유월절을 보내시면서 제자들에게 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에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기록된 대로라고 한 이 말씀은 예언대로 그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모든 생애는 이미 우리 하나님께서 정해놓은 것이었습니다. 자, 이러한 내용을 십육 세기 존 깔뱅은 어, 예정론이라고 말하고 있고, 또 다른 말로 쓴다면은 섭리사관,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모세가 강물에 버려졌을 때에 왜 하필 그때 공주가 목욕하러 나오는 겁니까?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나아만 장군과 엘리사가 만난 것 우연이겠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오늘 말씀에 요셉이 바로 그러한 섭리신앙을 고백합니다. 요셉이 형들의 미움으로 팔려가면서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는데 그가 어떻게 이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고 승리의 삶을 살 수 있었을까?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이 역사를 주관하신다고 하는 섭리신앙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자, 요셉의 섭리신앙은 첫째, 하나님 경외 신앙이었습니다. 창세기 사십이 장 십팔 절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노니. 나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다. 나는 하나님을 경외한다. 하나님 중심 신앙을 이야기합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구 절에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유혹할 때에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창세기 사십 장 팔 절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석할 때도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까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신다 말씀합니다. 창세기 사십일 장 십육 절에서도 바로의 꿈을 해석할 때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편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하신다는 겁니다.
사십삼 장 이십구 절에서도 아우 베냐민을 만났을 때 소자여 하나님이 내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너에게 은혜 베푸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너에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한다. 자, 이렇게 요셉은 그 마음 중심에 하나님을 모시고 있었고 상처와 아픔들이 자신을 공격할 때마다 꿈을 주신 하나님을 묵상했습니다. 묵상하며 하나님을 자신의 내면에 채우기를 원했습니다. 문제가 올 때 사람들이 취하는 문제 해결 방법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자, 첫째는 거북이식 해결 방법이 있습니다. 거북이는 어떻습니까? 외부에 자극이 오게 되면은 발과 머리를 등껍질 속으로 속 집어넣어 버립니다. 회피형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문제를 만나면 피하기만 하는 것입니다. 상어식 해결 방법이 있습니다. 상대를 이기기 위하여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물어뜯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얻은 승리는 상처뿐인 영광만이 남는 것이지요. 아기곰형 해결 방법이 있습니다. 아기곰 그러면 여러분들은 무엇이 연상되나요? 천진난만한 그 따뜻함, 그리고 양보하는 야, 그런 것으로 연상을 흔히들 합니다. 그러나 문제는 기분 좋게 양보하는 것이 아니고 갈등 상황을 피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양보하는 것이니까 내가 돌아가면 늘 마음속에 자책이 있는 거예요. 여우식 해결 방법이 있습니다. 절충형입니다. 너도 양보해, 그러면 나도 양보할 테니. 자, 이렇게 타협점을 쌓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타협하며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좋은 일이 좋은 경우가 많습니다만은, 그러나 언제나 타협이 최선일 경우는 아니 되는 겁니다. 부엉이식 해결 방법이 있습니다. 부엉이는 지혜의 상징입니다. 부엉이가 도망가지 아니하고 힘들어도 부딪히며 문제 해결하는 방식을 이야기합니다. 이것을 심리학에서는 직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요셉은 많은 사람들로부터 피해를 입었기 때문에 상어식 해결 방법처럼 물고 뜯을 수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을 원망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거북이처럼 문제를 회피할, 회피할 수도 있을 것이고 여우처럼 타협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요셉은 사건이 펼쳐질 때마다, 직면할 때마다 하나님으로부터 자기 마음이 채워지기를 원했습니다. 다윗이 망명 생활을 할 때나 동굴에서 생활을 할 때에 사울왕을 향한 원망의 마음이 왜 없었겠습니까? 증오와 분노가 왜 일어나지 않았겠습니까? 하지만 다윗은 증오가 자신의 삶을 주장하지 못하도록 자신의 생각을 하나님으로 채우길 원했습니다. 몸부림쳤습니다. 그래서 그 아픔들을 통하여 주옥 같은 시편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신앙인들이 자기 삶의 어려움과 시험이 올 때에 왜 금식하며 기도합니까? 왜 밤을 지새우며 철야기도하는 것입니까?
원수를 갚고자 저주하고자 사철하기도 하는 줄 아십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이 고통과 상처가 자기 자신을 주장하면 내가 죽는다고 하는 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하는 것입니다. 상처와 아픔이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으로 자신을 채우시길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 속에 희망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픔이 있습니까? 예수님 말씀으로 채우시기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에게 생명이 있고 치유하심이 있습니다. 문제 속에 매몰되지 말고 하나님 경외 신앙 가지고 문제를 이겨내는 우리 모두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세의 섭리신앙 두 번째, 용서하는 신앙인이었습니다. 사 절에서 오 절을 보겠습니다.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자, 요셉이 여러 사건들을 겪으며 한 가지 깨달은 사실이 있었습니다. 자신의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은 우리 하나님께서 연출하고 계신다고 하는 사실이었습니다. 인간적인 눈으로 볼 때는 당신들이 나를 팔았습니다마는 믿음의 눈을 뜨고 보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그렇습니다. 당신들이 아니라 하나님이라 고백할 때에 우리 신앙은 한 차원 높아지는 것입니다. 지금 요셉이 노예로 팔려와서 애굽의 총리가 되는 과정을 쭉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의 간섭이었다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형들이 자신을 물 없는 웅덩이에 던져두고 돌아가 버렸다면 아마 굶어 죽었지 않겠습니까? 때마침 이스라엘 상인들이 지나갑니다. 그때 지나가지 않았다면 형들이 자신을 팔 생각이나 했겠습니까? 그 상인들에게 자신을 팔았으니까 애굽에 갔지, 요셉 스스로 자기 발을 발로 걸어 애굽에 내려갈 사람이었겠습니까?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노예 시장에 노예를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 정직하지 못한 사람을 만나거나 아니면 돈만 아는 사람을 만났으면 어쩔 뻔했습니까? 올곧은 사람 보디발을 만난 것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또 지방의 한 부자에게 팔려가지 아니하고 왕궁 근처로 가서 매일매일 왕궁을 바라보며 살았던 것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거절한 요셉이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가는데 주인 보디발 덕분에 고위 관리들이 옥살이 할 때 들어가는 감옥에 들어갑니다. 노예가 어떻게 신하들이 들어가는 그 감옥에 들어갈 수 있단 말입니까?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바로가 꿈을 꾸었는데 애굽의 술객들이 해몽을 못하는 것입니다. 해몽 못하는 것 자체가 기적입니다. 왜냐하면 그 지혜자들은 꿈 해몽은 기본 사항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의 입을 막아버렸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술 맡은 관원장의 기억을 되살려서 바로에게 요셉 이야기를 전하게 했고, 또 요셉을 천거함으로 그가 애굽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자, 그런데 모세가 고난 가운데 거할 때는 하나님의 섭리인 줄 몰랐을 것입니다. 그냥 하나님을 믿는 신실한 신앙 가지고 그때 그때 견딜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총리 자리에 올라서 자신이 살아온 그 삶들을 쭉 되돌아보니까 이 모든 사건들이 재해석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기나긴 고통과 고난 모든 사건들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 모든 사건을 펼치셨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고난을 당할 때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지 못합니다. 숨쉬기도 어려운데 하나님의 섭리를 어떻게 생각하고 해석해낼 수 있겠습니까? 여유가 어디 있습니까? 그러나 그 고난의 터널을 빠져나왔을 때 되돌아보면, 아, 거기 그곳에 하나님의 뜻이 계셨구나 하는 것을 발견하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믿는 성도들은 고난이 내 앞에 펼쳐질 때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고 하는 사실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를 인식하지 못하면, 깨닫지 못하면 어, 세상 사람들처럼 환경의 지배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운명론에 사로잡혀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풍수지리다, 팔자타령이다, 정해진 운명들을 따라갈 수밖에 없다. 우리는 저주 가운데 살아간다. 이런 것들의 지배를 받으며 늘 불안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신들의 섬이라고 하는 발리에 가면은 없는 신이 없습니다. 우리 한국도 귀신이 많습니다마는 거기는 더 많습니다. 정말 다양한 신들이 있습니다. 가게마다 제단을 만들어 놓고 매일매일 제물을 올립니다. 한번 그림을 한번 보여주시죠. 자, 보시는데, 자, 특별한 지역 외에는 어, 건물을 사 층 이상 올리, 올릴 수가 없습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가로수로 야자수를 많이 심고 있는데 그 가로수가 참 쭉쭉 뻗어 있습니다. 그런데 보통 한 사 층 건물 높이까지 올라간다 그래요. 그래서 이 발리신들은 야자수 나무를 밟고 다니는데 건물이 야자수보다 더 올라가면은 신들이 이동하다가 그 건물에 발이 걸려 넘어질 수 있으니까 그래서 사 층 이상 올릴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이 신들의 종교의 영에 눌려서 꼼짝달싹 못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성도들은 이런 운명의 속박에서 벗어남을 확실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제가 주보를 들고 있는데 이 주보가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놓으면 이렇게 땅에 떨어지죠. 이게 중력입니다. 그런데 이 주보를 제가 손에 들고 있는데 떨어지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중력보다도 제 힘이 더 세기 때문에 이 종이는 떨어지지 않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하고 고백하고 살아간다, 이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 줄 아십니까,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를 지배하고 있었던 여러 가지 운명론적인 그런, 그런, 그런 이야기들 있잖아요. 여러 가지 귀신에 사로잡혀 있던 것들, 악령의 지배에 놓여 있었던 이 모든 것들이 해결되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를 붙잡고 있는 하나님의 그 크신 손이 이런 것들보다 훨씬 더 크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당기는 그 힘이 악령이 당기는 힘보다 훨씬 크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그 순간부터 이런 세력들로부터 자유함을 누릴 수 있다고 하는 것을 확실히 믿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믿게 되면은 당당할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는 자유로울 수가 있는 거예요. 이번 카타르 월드컵에서 우리나라가 십일 퍼센트의 가능성을 뚫고 십육 강에 진출을 했습니다. 예선 마지막 경기에서 이제 포르투갈과 경기를 하는데 일 대 일에서 이제는 희망이 없었습니다. 후반전 경기가 끝날 시간, 추가 시간에 손흥민 선수가 공을 잡고 칠십 미터를 드리블해 나갑니다. 순식간에 칠 명에 둘러싸입니다. 아, 이제 끝났구나, 희망이 없구나. 그 순간 기적처럼 패스가 이어졌고 황희찬 선수가 골을 넣어 역전승을 했습니다. 최근에 이렇게 간졸이며 봤던 경기가 또 어디 있었습니까? 자, 그런데 그렇게 간졸이며 봤던 그 경기를 재방송을 볼 때는 여러분 어떻게 보던가요? 느긋하게 보는 거예요. 어, 자유롭게 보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결과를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이미 결과가 결정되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구원은 옮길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사람과 섭리를 믿지 못하는 사람의 차이가 바로 재방송을 보는 사람, 그 상황과 똑같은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자유합니다. 평안합니다. 항상 기뻐할 수 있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고 또 너그럽게 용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누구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다고 적대 행위를 하고 보복 행위를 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섭리를 인정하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이다. 그 말과 똑같은 것입니다. 요셉을 보십시오. 제가 칠 절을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하나님이 나 요셉을 보내셨다. 나를 보내셔서 고난당하게 하시고 아픔을 겪게 하셨다. 왜요? 당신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라고 용서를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이 나를 이런 환경 가운데 던져주셨을까? 왜 사업을 망하게 하셨는가? 왜 우리 가정이 하는 일마다 안 되는 것인가? 자, 이런 의문이 들 때에 흔히 우리는 내가 죄가 많았어, 내가 죄를 지어서 그런가 보다, 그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사람들은 환경의 어려움이 올 때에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시려고 이런 상황을 배려하고 계시는 걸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섭리사관에서 역사를 조명하고 자신의 삶을 체크할 수 있는 훈련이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사십 년 신앙생활을 했다, 오십 년 신앙생활을 했다, 아니면 한평생 신앙생활을 했다 자랑하더라도 훈련이 되어 있지 아니하면 세상 사람들과 정신구조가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생각을 합니다. 세상 사람과 똑같은 말을 하고 똑같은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훈련이 된 사람은 분명 다릅니다. 자, 이랜드의 회장인 김성수 회장은, 박성수 회장은 대학 사 학년 때 근육 무력증이라고 하는 병에 걸렸다고 합니다. 의술이 최고도로 발달한 요즘도 이 병은 고치기 힘든 질병입니다. 자, 그러니 대부분 시간을 누워서 무료하게 보낼 수밖에 없었는데, 자, 그런 상황에서 원망이 왜 안 나오겠습니까? 불평하고 자신의 삶을 저주할 법도 한데 그는 절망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습니까? 기도하며 독서를 시작했는데 이 년 동안 누워 있으면서 무려 삼천 권의 책을 읽었다고 하는 겁니다. 그때 읽었던 그 책이 회사를 경영하는 기본이 되었습니다. 내가 어떤 기업을 이끌어갈 것인가? 내가 어떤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 서서 이 사람들에게 어떤 유익을 끼칠 것인가?
그, 그거 기초를 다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의미 없는 고난은 없습니다. 용서하지 못하여 고통 가운데 있습니까? 돌아보면 그러한 사건들은 나에게 필요하기 때문에 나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사건을 배려해 주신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러한 사람, 원수 같은 사람을 나에게 붙여준 것은 나에게 필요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붙여준 것이었습니다. 이 하나님의 섭리를 믿으시고 사람을 용서하고 환경을 이겨내는 우리 모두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셋째, 선을 행하는 신앙이었습니다. 팔 절입니다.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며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지금 여러분이 어떤 상황에 있습니까? 인간관계에 갈등이 있습니까? 아니면 육체의 질병이 있습니까? 사업이 실패했습니까? 삶의 궁핍함이 있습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달아보고 계십니다. 우리를 명품 신앙으로 조련하고 계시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일 장 팔 절에서 십 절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는 이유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힘에 지나도록 심한 고생을 받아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시리라. 또한 이후에라도 건지시기를 그를 의지하여 바라노라. 사도 바울이 어떤 분이었습니까? 하나님을 위하여 자신의 전생애를 바쳤던 사람 아니었습니까? 자, 그런 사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 사도 바울에게 고난을 주시는데 얼마만큼 큰 고통을 주시는지 살 소망이 끊어지고 내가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이런 고난의 이유가 뭐라는 겁니까? 자기 자신을 의뢰하지 말고 죽음 가운데서 우리를 살려내신 하나님을 의존케 하고 하나님을 향한 신뢰의 마음을 갖게 하기 위하여서 주님께서 의도적으로 우리에게 이런 고난을 배려해 놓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섭리신앙을 아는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과 다른 삶을 살아야 합니다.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요? 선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요셉은 어디서나 선을 행했습니다. 그리할 때에 아버지로부터 총애를 받았습니다.
보디발의 집에서도 주인 보디발의 총애를 받았습니다. 감옥에 들어가서도 옥사장의 사랑을 한 몸에 받았습니다. 죄수들이 자기의 꿈을 상기할 정도로 그곳에서도 죄수들의 사랑도 받았습니다. 죄수로 들어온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석해 주었고 요셉의 말대로 그가 복직하여 결정적일 때 왕에게 요셉을 추천함으로 애굽의 총리가 되는 최고의 영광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갈라디아 육 장 구 절에 보면은 선을 행하면 때가 되면 거둔다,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영국 수상이었던 처칠은 어릴 때 동네에서 물놀이 하다가 물에 빠져 죽을 뻔했습니다. 자, 구사일생으로 그가 구조를 받는데 그때 구했던 사람이 누구냐면은 동네에 있던 자기 친구, 가난한 아이였습니다. 자, 그런데 이 가난한 아이는 돈이 없습니다. 공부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됩니다. 그래서 처칠의 아버지가 그 아이에게 네 소원이 뭐냐 이렇게 물었더니만 자기는 의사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처칠의 아버지가 참 대단한 게 처칠과 똑같이 공부를 시키는 거예요. 똑같이 학비를 대어주고 모든 것을 지원해 줍니다. 그래서 이 아이의 소원대로 이 아이가 의사가 되었습니다. 자, 후에 이 처칠이 청년기, 청년기가 되었을 때에 폐렴에 걸렸습니다. 당시에 폐렴에 걸리면 죽는 겁니다. 그런데 의사가 되었던 그 친구가 폐렴약을 연구하는데 아직까지 완성품은 아니에요. 실험용입니다. 그런데 지금 너무 다급한 상황이니까, 야, 내가 지금 실험용 약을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연구하고 있는데 완성품은 아니지만 이 약을 그래도 한번 써보자. 그런데 그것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처칠이 또 구원을 받았습니다. 자, 그때 그 어, 발견한 약이 무엇이냐면 페니실린이었고, 그 약을 발견한 의사가 누구냐? 이안 프랭클린입니다. 그렇습니다. 처칠의 아버지가 그 가난한 아이에게 선을 베풀었더니만 그 아이가 페니실린을 발견했고 아들 처칠을 또 살려낸 것입니다. 여러분, 선을 행하면 반드시 열매를 거둔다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고 최악의 상황일지라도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낙심치 말고 선을 행하는 우리 모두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지금 우리는 대림절 셋째 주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요셉의 섭리신앙을 나누고 있습니다. 요셉의 섭리신앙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 용서하는 신앙, 선을 행하는 신앙이었습니다. 신앙이었습니다. 그래야 할 때 하나님께서 그를 높여 애굽의 총리가 되게 만들었습니다. 우리 또한 어떤 환난이 와도 주님 재림을 대망하며 하나님을 경외하고 용서하며 선을 행할 때에, 우리 주님께서 다시 이 땅에 오실 때에 세상 누구보다도 우리를 높여 천국 백성 삼으심을 믿으시는 우리 남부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섭리를 요셉을 통하여 들려주심 감사합니다.
우리가 섭리신앙을 모를 때는 내가 주인이었습니다. 환경에 그때그때 반응하며 내 자아가 시키는 대로 말했습니다. 우리를 얽어매는 수많은 죄악과 어둠의 생각들을 떨쳐버리고 하나님의 섭리신앙으로 무장하여 우리 주님 다시 오심을 대망하며 하나님 경외신앙, 용서신앙, 선을 행하는 신앙으로 세상을 섬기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 오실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